팔월 팔일 새벽 예배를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로운 아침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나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이기적인 마음으로 나를 소중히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로서 아버지 앞에 내가 소중한 존재이기에 나도 또한 나를 사랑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사랑을 온전히 알고 시작하는 하루 되게 하시며 오늘 만나는 모든 일들을 나를 위해 소중히 여기기를 원합니다. 나의 가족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가족들이 주님 안에 온전한 사람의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그러기 위해 내가 먼저 믿음으로 사는 신앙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오 장 이 절을 찬양하겠습니다.
주를 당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 가시관 쓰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오늘 이 성경 본문의 주인공 바울에게는 아주 독특한 능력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그것은 관점의 전환으로 믿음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사역을 하고 있는 바울의 인생에 찾아온 고난, 이 역경을 하나님의 섭리의 관점으로 바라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의 인생에 찾아온 고난, 역경의 문제, 복음을 전하는 이 선교의 사명을 다하고 있는 그에게도 고난이 있었습니다. 이 역경이 있었습니다. 이 고난과 역경을 하나님의 섭리의 관점으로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었는가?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음의 기회를 주시는구나. 그는 로마에 왔습니다. 이 로마의 죄인으로 그리고 감옥에 갇히게 되는 이런 역경과 고난을 어떻게 하나님의 섭리의 관점으로 받아들이고 있었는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의 문을 주시는구나. 정말 하나님께서 그 기회를 그에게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가택연금이 된 상태에서 로마의 각계각층의 많은 사람들이, 어제 우리가 말씀을 보았죠. 아침부터 저녁까지 예약을 안 하면 만날 수 없을 정도로. 그런데 그런 사람들에게 무엇을 전하고 있습니까? 선지자와 이 율법, 이 구약 성경에 그 예언된 메시아, 오실 메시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는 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담대하게 거침없이 이 복음을 전파하는 바울이죠. 그래서 제가 이 하나님의 섭리의 관점으로 자신의 인생의 역경과 고난을 바라보고 있었던 이 독특한 이 관점을 가지고 있었던 바울을 곰곰이 생각하다 보니 구약 성경에 요셉이 떠오르는 거예요. 요셉. 요셉도 얼마나 많은 그의 인생에 역경이 있었습니까? 똑같이 감옥에도 갇혀보고 또 이 성추행범으로 몰리기도 하고 형들에게 버림받고, 근데 나중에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허락하신 고난과 역경을 아주 독특한 하나님의 섭리의 관점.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장병 여러분, 군가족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에도 면제되지 않는 고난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고난과 역경을 하나님의 섭리의 관점으로, 첫 번째로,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의 문을 허락하여 주시는구나. 이것이 바로 오늘 이 성경 본문 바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관점 아니겠습니까? 한 걸음 더 나아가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인생에도 면제되지 않은 이 고난과 역경의 문제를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의 관점으로 바라볼 수 있는가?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간을 허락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는구나. 우리 다 함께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 절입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자, 이 바울이 셋집에 머문다. 이 바울이 로마의 포승줄에 묶여 죄인으로 와 감옥에 갇혔는데, 이 성경학자들은 재판이 아직 끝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셋집에 머문다. 일종의 가택연금 상태였다. 그리고 모든 면회가 허락된 상태였다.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 가택연금된 그 시간의 길이가 이태다. 근데 이태는 이 년입니다. 이 년. 그 후에는 어떻게 되었는가? 네, 바울은 이 바울이 가택연금된 상태가 성경학자들은 에이디 육십 년에서 육십이 년, 이 년이라고 하는 시간이었다. 성경학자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석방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로마의 법을 통해서도 바울은 잘못한 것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바울의 일생을 추적해보면 이 바울의 일생에 많은 이 복음의 열매를 거둔 시기가 두 번 있는데, 첫 번째로 에베소에서의 삼 년의 시간이었습니다. 가장 많이 이 복음의 열매를 거둘 수 있었다. 그 다음이 이 가택 연금된 이 년의 상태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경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가택연금된 상태, 그때 바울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이 율법주의자들, 또 기타 등등. 바울을 죽이지 않고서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 이런 결단을 하고 결심을 하는 사람이 사십 명이 넘었다. 사도행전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가택연금된 상태면 좀 위험한 상태가 아니겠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학자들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하고 있는데요. 당시 이 로마에서 가택연금된, 소위 이 정치 관련해서 아주 복잡한 재판을 앞두고 있는 사람들은 가택연금이 되었지만 황제 친위대 이 군인과 등과 등을 맞이해서 쇠사슬로 함께 묶었다. 그래서 가택연금이 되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면 여러 가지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황제 친위대가 몇 교대로 해서 바울과 등과 등을 이렇게 맞댄 상태에서 함께 묶는 것이죠. 그리고 앉아있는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은 만약에 바울을 테러하거나 이 바울을 해하려고 하면 누구를 해하는 것이다 의미합니까? 네, 로마 황제를 해하는 것과 동일하다. 가택 연금된 이 사람들을 절대로 해하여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황제의 명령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바울은 가택 연금이 되고 있었지만 최고의 안전을 보장받은 상태에서 또 이런 의미에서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수많은 사람들이 각계각층에서 이 바울을 만나러 오지 않겠습니까? 예약을 하고 이 모든 것들을 누가 보겠습니까? 로마 황제 친위대 군인들이 보는 거예요. 그리고 둘이 함께하는 시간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또 이 교대로 군인들이 로마 황제 친위대 할 정도의 군인이라면 어떤 군인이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각계각층에 복음이 흘러들어가고 있었고 또 로마의 군대에도 복음이 흘러들어가고 있고 오실 메시아, 그렇습니다. 얼마나 우리는 지도자를 그리워하고 있습니까? 참된 지도자. 우리뿐만이겠습니까? 우리나라 국민들이 뿐만이겠습니까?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참된 지도자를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성경을 통하여 인류의 역사였습니다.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 전부 다 리더예요.
그런 리더를 그리워, 참된 리더를 그리워한다. 왕, 다스리는 사람이죠. 참된 다스리는 사람을 우리는 그리워합니다. 제사장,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시켜주는 그 참된 리더를 그리워해 왔습니다. 선지자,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해주는 참된 선지자를 그리워해 왔죠. 문제는 무엇인가? 거짓된 리더, 참되지 않은 리더가 우리를 실망시켜 온 것이 성경을 통한 인류의 역사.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기름 부어주셔서 더 이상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는 왕, 더 이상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는 제사장, 더 이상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는 선지자의 사명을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는 분을 우리에게 보내주실 것이다. 이것이 바로 메시아 사상입니다. 그런데 바울의 복음의 메시지가 무엇인가? 그분이 왔습니다. 왕으로서 정말 우리를 다스려 주시는 분, 제사장, 참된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완벽하게 회복시켜 주실 수 있는 분, 그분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것을 함께 묶여서 듣고 있는 군인들이 정말 궁금해하지 않겠습니까? 그분이 누구십니까? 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각계각층에서 찾아오는 사람들이 정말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도대체 그분이 누구십니까? 나에게도 알려주십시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일 절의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읽어보실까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어제도 말씀을 드렸죠. 로마는요, 도로를 깝니다. 그냥 그 인프라를 통하여서 군대가 이동하고 빠른 속도로, 그리고 군수 물품이 빠른 속도로, 문화가 빠른 속도로, 경제가 빠른 속도로, 이 모든 인프라를 통하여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궁금해합니다. 왜 서구 유럽이 기독교 복음화가 되었는가? 또 이 로마가 조금 후에 이 기독교 국교가 되지 않습니까? 그 중심과 출발에 무엇이 있었는가? 이것이 있었어요. 바울은 아마도 자기가 죄인이 되었을 때, 감옥에 갔을 때 잘 이해가 되지 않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내가 왜 이래, 왜 이래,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내 인생에 왜 역경과 고난이 일어날까? 그러나 그에게는 독특한 능력과 관점, 이 모든 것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음의 기회의 문을 열어주시는구나. 또 복음을 전할 시간을 주시는구나. 이태라고 하는 시간, 이녀라고 하는, 하는 시간 말이죠.
그래서 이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보시면 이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일 절에 보시면 인상적인 단어 두 개가 나오는데 담대하게 거침없이 복음을 전하였다. 비록 자기의 몸은 쇠사슬에 묶여 있지만 그러나 복음 전도에 관한 바울은 담대하게 거침없이 지금까지 우리가 기다려온 지도자, 참된 지도자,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 우리가 얼마나 그리워해 왔습니까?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이 복음은 로마의 모든 영역으로 흘러들어 가게 되었다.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아주 특별한 이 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그에게 주어졌고 그 시간을 바울은 결코 낭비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장병 여러분, 군가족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인, 인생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나도 인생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인생이란 무엇일까요? 저는 오늘 이 성경 본문을 통하여 인생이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삶의 길이다. 저는 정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얼마만큼 살아왔느냐, 이것은 중요하지 않을 것입니다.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얼마나 이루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었는가? 우리는 죽음이 찾아오고 또 재림 앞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가 고백하지 않습니까? 사도신경을 통하여 재림, 세컨 커밍, 그리고 죽음, 이 두 가지를 통하여 아마도 우리는, 아마도가 아니라 반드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것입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어떤 모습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것인가? 반드시 죽음은 찾아옵니다. 반드시 주님은 세컨 커밍, 다시 오실 것입니다. 반드시. 그런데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죽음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설 때, 세컨 커밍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어떤 모습으로 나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을 것인가가 인생에 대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평가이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바치는 인생의 시간, 그것이 비록 고난과 아픔의 시간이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저와 여러분들이 붙들고 있다면 그 어떤 고통의 시간도 인내할 만한 가치가 있는 시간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장병 여러분, 군가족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리워하는 참된 지도자, 구약 성경은 예언이에요. 예언. 보내주실 것이다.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이 나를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 사이를 회복시켜 주시고 그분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비록 내 인생의 고난과 역경이 면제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독특한 섭리의 관점으로 나에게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의 문을 열어주시는구나. 또 시간을 주시는구나. 이 시간 가운데 우리의 인생을 드려 담대하게 거침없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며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나의 삶이 하나님을 모르는 가족에게도 아름답게 보이게 하시며 입으로만 믿는 이중적인, 이중적인 모습을 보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신앙의 절개를 지키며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경직된 신앙이 아니라 중심이 바로잡힌 신앙인 되게 하시며 믿음의 중심은 견고하되 유연한 태도를 갖추게 하시사 너그러움이 주님의 사랑이 나를 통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통해 힘있게 일하여 주시오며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나의 주인이신 주님께 기도하시며 오늘 하루 시작하시겠습니다.